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오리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어서 영상 켜게 됐습니다. 먼저 얘는 어, 친척 언니가 선물로 준 곽덕이라고 하고요. 곽덕이. 눈 한쪽이 없습니다. 그래도 항상 저를 잘 때 안고 자는 소중한 친구고요. 얘는 고등학교 때 후배한테 선물로 받은 건데 지금 몇 년째 그냥 방에 놔두고 안 쓰고 있다가 어제 문득 한번 건전지 해서 켜봤거든요. 어, 근데 뭔가 좋더라고요. 무드등 저 처음 써보는데 이래서 다들 쓰시는 건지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단 불빛이 이렇게도 있고 여기 한번 누르면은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정말 무드 있어요. 이래서 무드등인가 봐요. 저 무드등 처음 써보거든요. 그래서 뭔가 저는 오리라는 동물 사실 별로 관심이 없는데 우리 집에 내가 좋아하는 오리가 갑자기 이렇게 두 마리나 있는 걸 뜬금없이 인지하게 돼가지고 오리들과 함께 한번 영상 찍어보고 싶었습니다. 어, 오늘은 어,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를 한번 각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은 대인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는 제가 운동부를 했었고 중학교 때는 기숙사를 살았거든요. 고등학교 때도 기숙사 살았고 대학교 때도 기숙사 살고 자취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어, 일 년 중에 엄마 아빠랑 같이 있는 시간보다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았어요. 진짜 훨씬 더. 근데 이제 어, 사실 어렸을 때는 좀 미성숙하잖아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어, 뭔가 제가 대인관계에 있어서 많은 경험들을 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저도 되게 생각이 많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이제 어른이 되고 나서 뭐 그렇게 많이 나이가 먹진 않았지만은 뭔가 생각하게 된 것들, 느끼게 된 것들 이런 거 한번 같이 얘기해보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편하게 <laughs> 영상 찍으려고 한번 영상을 켰었거든요. 아니 근데 말을 하다 보니까 뭔가 적어놓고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종이 가져와서 적느라고 지금 영상 두 번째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 적어놓은 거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조금 어둡지만은 무드등의 불빛을 의지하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사람을 대하는 다양한 기술들에 대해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그냥 이거는 진짜 누가 알려준 거 아니고 그냥 제가 살면서 느낀 것들인데 정리를 해보면 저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저는 사람들을 대할 때 목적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목적이 일 순위가 있고 이 순위가 있죠. 일 순위는 사람들로부터 나를 지키는 것. 그러니까 사람들을 대할 때 아, 누구에게 잘 보여야지, 뭐 누구에게 잘해줘야지 이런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나를 지키는 것. 무조건 그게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그러면서 남도 지키는 것. 그게 이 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 순위는 오직 나를 위해서 철저하게 나를 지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그러다 보면 이 순위로 남도 지켜보는 것으로. 근데 제가 오늘 하려는 얘기가 되게 뻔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사니까 적어도 옛날보다는 날것의 사춘기 때 저보다는 지금이 훨씬 더 저를 지키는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이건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역지사지 마인드입니다. 역지사지 마인드를 그냥 남들이 하는 그런 얘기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무슨 일이 딱 닥치면 진짜로 뭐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뭐 누가 어떻게 저렇게 어떻게 어떻게 했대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제가 한번 그 대상이 되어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근데 만약에 나, 내가 그 사람이었어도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이런 말들이 나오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내 친구가 나한테 와가지고 누구 뒷담을 깐다. 어 누구누구가 길 가다가 오백 원 발견했는데 그냥 주워갔대. 이런 뒷담, <laughs> 말도 안 되지만 이런 뒷담을 깐, 깠다고 했을 때 제가 한번 그 사람 입장이 돼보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나라고 생각하면은 사실 나한테 좀 더 관대해질 수도 있잖아요. 아니 내가 나의 행동을 보는 거니까 좀 관대해질 수도 있죠. 그러면은 아 근데 나였어도 오백 원 정도는 그냥 주워갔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공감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죠. 그리고 뭐 친구들한테 휩쓸려서 뒷담 <laughs> 그런 거 자연스럽게 참여도 안 할 수 있고.
뭔가 그 분위기가 머쓱해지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한다고 해가지고. 뭐 저도 많이 하는데 실제로 머쓱해지는 경우도 별로 없고요. 다른 사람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역지사지 마인드로 어 근데 나였어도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진짜 나니까 조금은 관대하게 생각해줄 수도 있어야 된다. 어, 근데 나였어도 뭐 시험 공부 밤새 했지만은 애들한테 공부 안 한 척 하고 싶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똑똑해 보이고 싶어가지고 뭐 이런 식이라던가. 아니면 실제 친구가 무슨 일이 있었을 때도 이렇게 내, 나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뭐 위로해준다거나 칭찬해준다거나 이럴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어, 이거는 좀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감정하고 이해를 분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안 와닿으실 수도 있는데 음, 예를 들어서 친구가 뭔가 내, 내 생각에는 이해되지 않는 말들을 막 해요. 그러니까 뭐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친구는 내가 보기에는 말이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예요. 얘가 딱히 안 떠오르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친구가 자기는 아침에 뭐 똥을 먹고 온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아침에 똥을 먹는 행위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네, 감정하고 이해를 분리시켜보는 겁니다. 감정, 이, 이, 이 예시에서 감정이라고 하니까 좀 애매하긴 한데 그러니까 뭐 이게 뭐냐면은 내가 이해 안 되는 그 느낌, 내가 얘가 이해는 안 돼. 근데 그거랑 그가 얘가 하는 행동 그거를 분리하는 거죠. 아, 감정이랑 이해 분리보다 감정이랑 행동 분리라고 표현하는 게 더 낫겠다. 그러니까 내가 얘가 이해가 안 되더라도 얘의 행동과 내가 이해 안 되는 마음이나 감정 이걸 분리해서 그 친구의 행동을 이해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필연적으로 이런 질문이 따르게 돼요. 친구한테 왜? 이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죠. 아니 친구가 아침으로 맨날 똥을 먹고 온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물어보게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왜냐면 친구의 행동을 이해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친구가 나름의 논리대로 뭐 설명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배웠어. 우리 가족들한테. 뭐 이렇게 이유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나의 감정이니까 뒤로 두고 걔의 논리적인 그런 것만 봤을 때는 그 논리가 납득이 간다는 거죠. 내가 이해되든 안 되든 그거랑 관계없이 걔의 논리가 걔의 이유가 논리적으로 납득이 되잖아요. 걔는 어렸을 때부터 가족들한테 그렇게 배웠으니까 지금 그렇게 행동을 한다. 이게 논리적으로 납득이 안 되진 않잖아요. 내가 이해하고 말고는 중요하지도 않아. 내가 이해하고 말고는 상관없이 논리적으로 납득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아 그렇구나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 과정을 이해해버리면은 신기하게도 나의 감정이 사라집니다. 아예 없어지진 않을 수 있어도 어느 정도는 희석됩니다. 이게 아닐 것 같은데 진짜로 그래요. 왜냐면은 내가 걔를 이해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얘 말을 딱 들었을 때는 막 인상을 찌푸리게 되더라도 한 템포 쉬고 왜? 이렇게 물어보면은 걔는 아무리 저랑 다른 생각을 갖고 있어도 걔는 걔만의 뭔가 사고 과정, 과정이 있었고 걔 뭔가 핵심적인 생각에서부터 도출되어서 나오는 그런 행동이나 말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과정이 논리적으로 납득이 되면은 아 그렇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그게 좀 저랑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더라도 그, 그 전에 한번 느꼈던 그것만큼은 그렇게 큰 감정이 안 오게 되는 거죠. 왜냐면 이해는 되니까. 아 얘는 원래 이런 애구나. 뭐 얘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행동했구나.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왜 대화법이라고 하거든요. 사실 그렇게 말하진 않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해보고 싶어가지고 거창하게 이름 한번 붙여봤어요. 왜 대화법. 모든 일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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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뭐 누가 뭐 어떤 말 했어. 그러면은 왜? 그러는 거죠. 그러면은 친구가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그렇지. 그러면은 아 그렇구나. 근데 사실 이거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저도 뭐만 하면은 어, 왜? 근데 왜 그렇게 생각해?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어떤 친구는 잘 모르겠대요. 모른대요. 저는 처음에 되게 속상했거든요. 왜냐면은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돌아오는 대답은 몰라? 모르겠어. 아, 근데 진짜 모르겠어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속으로 어? 나랑 대화하기 싫은가? 아, 이런 생각도 들고 어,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왜 대답을 안 해주지? 이런 생각이 들고 어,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거였는데 내가 따지는 것처럼 들렸나? 이런 걱정도 하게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언제 한 번은 그 친구랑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아니 나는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왜 너는 대답을 안 해주는 거야? <laughs> 왜 안 해주는 거야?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자기는 진짜 모르겠대요. 진짜 생각이 안 나고 진짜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또 제가 깨닫게 된 거죠. 내가 좀 속상하긴 한데 그 속상함은 뒤로 두고 걔가 왜 그렇게 대답하냐고 했을 때 아 진짜 몰라서 그렇게 대답을 하는구나. 전 또 이해가 된 거죠. 그러고 나니까 그 친구가 이제 몰라라고 대답을 해도 속상, 아, 사실 안 속상하진 않아요. 왜냐면 나는 그 친구랑 대화를 좀 많이 하고 싶은데 <laughs> 그 친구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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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좀 대화가 끊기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예 안 속상하진 않은데 그래도 그 전에는 막 이런저런 생각들이 가지가 뻗쳐나갔었는데 그래도 그 가지를 다 고쳐내고 하나만 남았다는 거죠. 얘는 진짜 <laughs> 몰라서 모른다고 하는구나 이러면은 그 전처럼 제 머리가 복잡해지지도 않고 생-, 상상의 나래를 펼치지 않아도 되고 상처도 덜 받게 되는 거죠. 우리 아까 첫 번째 목적인 나를 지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왜 대화법 이거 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저는 또 생각이 되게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갖고 이 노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이거는 저만 보는 거. 보이시나요? 왜 노트? <laughs> 왜, 왜 노트? <laughs> 친구들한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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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물어보는 걸 넘어서 이제 저한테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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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물어보는 거죠. 첫 장을 보면은 제가 이거 사실 만든 지 한 일주일 됐나? 그래가지고 뭐가 안 적혀있긴 한데 제일 첫 장에는 솔직한 나의 마음, 그러니까 내 코어에 있는 나의 욕구가 무엇인지 이렇게 적혀있고요. 이런 욕구가 어떤 방향으로 바뀌면 좋을지 이렇게도 적혀있고요. 또 나에게 필요한 것 뭐 한 네 개 정도 적혀있고요. 그다음에 첫째 날 적은 게 제가 사월 팔일에 이걸 처음 적었네요. 사월 팔일에 어, 처음 저한테 고-, 저한테 했던 질문이 일 번 나는 다른 사람에게 왜라는 질문을 많이 하고 그럴 수 있지라는 말을 많이 함. 왜 그럴까? 이렇게 제가 적어놨네요. 그리고 이제 막 쫙 쭉 답변을 해놓고 또 이제 거기에 또 가지를 뻗어나가가지고 쭉 막 써놨어요. 거의 막 두서도 없어요. 그냥 제 손이 써지는 대로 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고 나면은 생각도 정리가 되고 뭔가 좋더라고요. 그 외노트, 뭐 생각이 많으신 분들은 외노트 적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나를 더 잘 이해할 수도 있게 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번 아까 잠깐 언급을 했는데 그럴 수 있지 마인드예요. 저 그럴 수 있지라는 말을 언제부터인가 제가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 거의 말 습관처럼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일, 이 번하고 연결되는 건데 내가 역지사지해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감정과 행동을 분리해서 생각하면서 상대방을 이해까지 하게 됐죠. 그러면은 그럴 수 있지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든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좀 더 뻗쳐나가가지고 그냥 이런 일, 이 번의 과정을 안 거치더라도 그냥 일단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해보는 거예요. 그럴 수 있지. 누가 뭘 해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사실 이해가 안 되더라도 그냥 그럴 수 있지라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다시 곰곰이 생각해보면 아 좀 찝찝할 때도 있고 좀 다시 생각해봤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싶을 때도 있고 근데 그냥 그럴 수 있지 하고 넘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뭔가 나중 되면은 진짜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좀 이상, 이상한 것 같긴 한데 뭔가 그럴 수 있지라고 하면은 사람들 대하는 것도 뭔가 좋은 쪽으로 대할 수 있는 것 같고 더 원만한 관계를 이룰 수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상처받기 싫은 마음을 위한 작은 회피 기술도 네 가지를 적어놨는데 음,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또 얘기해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대인관계에서 사람을 대하는 다양한 기술들에 대해 오늘 얘기를 해봤고요. 일단 사람을 대할 때 목적이 돼야 되는 것, 사람을 대하는 목적에서 일 순위가 나를 지키는 것이었고요. 이 순위는 나를 지키면서 남도 지키는 것. 첫 번째로는 역지사, 역지사지로 공감해보기. 역지사지 하면은 뒷담도 덜 까게 된다. <laughs> 그러면 나한테 떳떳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감정과 행동을 분리해서 생각한다. 왜 대화법 이거였고요. 세 번째는 그럴 수 있지 마인드. 그럴 수 있지. 친구가 뭐, 뭘 해도 그럴 수 있지. 내가 좀 시험 못 봤어도 그럴 수 있지. 이게 그럴 수 있지는 친구한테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한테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한테도 그럴 수 있지. 친구한테도 그럴 수 있지. 엄마 아빠한테도 그럴 수 있지. 또 엄마 아빠 부모님 관련해서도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다음에 해보도록 하고 저는 오늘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에 뵙겠습니다. 덕후 안녕. 아니 덕후 아니고 꽉덕이 안녕.